안녕하세요. 강은호입니다. 오늘 주말이고 외부 일정이 있다 보니까 조금 늦었는데요. 전문을 다시 읽을까 하다가 그렇게 되면 진도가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약간의 흐린 눈으로 전문을 완성하고 오늘부터는 강령의 첫 번째 단락인 경제 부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3장 반 정도 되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강령 읽기를 시작한 건 스스로 말하기와 읽기 훈련을 하기 위해 교보재로 강령을 선택을 했는데요. 물론 이전에도 더불어민주당 당원으로 활동을 하며 강령, 당헌, 당규를 눈으로 읽어본 적은 있지만 그걸 이렇게 소리내서 낭독하고 또 여러 번 반복하고 그것을 녹화해서 스스로 돌려보고 그리고 그것을 공개하는 과정에서 다른 여러 가지 의미의 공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자의 정치적 신념에 따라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소속되어 있는 정당이 있을 수도 있고 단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소속되어 있는 정당이나 단체의 강령, 당헌, 당규 혹은 규범, 규율, 규정 등을 한번 소리내서 낭독해 보시면, 그리고 여건이 되신다면 그것을 녹화해서 스스로 살펴보신다면 아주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령 첫 번째 부분인 경제단락 시작하겠습니다. 1. 경제. 혁신성장과 민주적 시장경제. 글로벌 대전환 시기 혁신을 통해 패러다임 전환을 선도하고 국민 모두가 공정한 경제활동의 기회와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향상시킬 수 있는 민주적 시장 경제를 확립한다. 포용 성장을 통해 국민 개개인의 역량이 발현될 수 있는 사회적 여건을 구축하고 디지털 전환, 인공지능 시대 대응, 기후위기 대응 등 선제적인 대응을 통해 경제적 생산성과 사회적 지속가능성 간의 선순환을 추구한다. 혁신을 촉진하는 동시에 그 단점을 최소화하는 구조를 마련하며 모든 경제주체들의 자율적 참여와 연계, 협업을 유도하며 공정한 경쟁의 기회를 보장하며 지속 가능한 혁신 생태계를 구축한다. 국민 모두가 성장과 발전의 결과를 공정하게 누릴 수 있도록 경제 민주화를 완성하며 경제, 사회적 약자와 서민을 보호하고 중산층을 튼튼하게 한다. 갈수록 확대되는 부동산, 금융 등 자산 불평등 심화를 막고 사람 중심의 민주적 시장 경제를 실현한다.
혁신성장 강화. 경제 주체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활용한 디지털 융복합을 촉진하고 지식, 기술, 정보 등의 적극적 창출과 활용을 강화하여 지속 가능한 혁신형 선도경제로 도약한다. 인공지능, 반도체, 바이오 등 미래 핵심 산업을 적극 지원하고 창의 융합형 인재 육성과 과학기술 발전 강화로 성장 잠재력을 향상시킨다. 실패하더라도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하여 기업가 정신을 고양하고 투자 활성화, 창업 교육 및 창업 멘토링 활성화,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 등 혁신적, 창의적 기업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역동적인 창업 생태계를 조성한다. 경쟁력 있는 글로벌 혁신 기업을 육성하여 해당 기업이 경제의 핵심 주체로서 지레짐작해서 읽었습니다. 자리 잡는이라고 읽었는데 자리매김할 수 있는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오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